선수나 심인영 선수의 그 강한 돌파가 많이 통하고 있어요.
그렇습니다. 빅 맨에게 약간 수비자가 쏠리거든요.
그렇습니다.
네, 돌파 점수가 많이 나오고 있는 kb스타즈입니다. 잘 돌아섭니다. 김정은 튀어나온 공, 리바운드 떨어지는 공 누굴까요? 단타스가 주워들었습니다. 본인 직접 드리블, 다메리스 단타스. 템포를 늦추는 kb스타즈. 길게 길게 시원하게 패스가 나옵니다. 베이스라인 돌파, 단타스 던집니다. 공격자 반칙이군요.
아, 지금은 그 단타사 선수의 사실 그 시도가 상당히 좋았거든요.
네.
아, 드라이빙에 의한 이제 windmill이라 해서 스윙을 하지 않습니까?
네.
아, 거기에 어, 자리를 잘 잡고 있는 이명희 선수의 오펜스 파울을 지적받았어요.
단타스 첫 번째 개인 반칙이 예, 나왔고요. 이명희 선수가 벤치로 가고 최은실 선수가 들어왔습니다. 확실히 뭐 이명희 선수의 체력적인 부분을 계속 배분을 해주고 있는 위성우 감독입니다. 볼 정지 뒤쪽으로 어천화, 최은실 기다렸다가 석점, 최은실 석점! 들어오자마자 석점을 기록하는 최은실.
숨통을 틔워주네요.
네,
아, 지금 그 강한 디펜스에 막혀서 삼 점 슛이 주춤했거든요.
그렇죠. 자, 최은실의 석점으로 추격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일 분 십여 초가 남아있는 일 쿼터.
지금 그 우리은행은 지역방어 투 쓰리 매치업으로 바꿨거든요.
박지수 하이 포스트, 박혜진이 수비하고요. 가지고 갑니다. 몸 붙이면서 수비 성공. 자,
지금은 케이비가 그 투 쓰리 존 깨는 것을 상당히 그
던집니다. 홍보람 리바운드 kb스타즈입니다.
지금 투 쓰리 그 매치업을 어떻게 이제 잘 요리하느냐가 중요한데 말이죠.
네,
아, 지금은 첫 번째 공격에서는 실패를 했거든요.
손가락 두 개를 펼쳐 보이는 심성영. 패턴 만들어 갑니다. 김진영, 심성영 높게 그대로 벗어났나요?
아, 이건 아니죠.
네,
왜냐하면은 존은 존이라고 생각했다고 이걸 존이라고 깨야겠다고 생각하는 순간에 일단 지고 들어가는 겁니다.
네,
밀어붙여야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윙들의 스윙이 없이는 코너와 코너의 윙의 스윙이 없이는 절대 깰 수 없습니다.
네. 지금 너무 정적인 움직임이었어요. 패스가 그대로 빠져나간 kb스타즈. 자, one shot 플레이 중요합니다. 우리은행 점수를 더 좁힐 수 있는 찬스입니다. Shot clock과 game clock은 삼 초 차이. Shot clock 육 초, 오 초. 김정은 드리블, 최은실 베이스라인. 어려운 자세로 던집니다. 자, 삼 초. 시간이 얼마 없는데요. 심성영 길게.
안타까워요. 지금도 리바운드를 많이 잡으지만은 속공이 연결이 안 됐거든요.
네. 그래도 지금 이십일 대 십육 우리은행이 좀 어느 정도 따라오면서 일 쿼터 마무리를 해줬네요.
그렇습니다. 뭐 외곽에서 막혔던 걸 일부는 어, 마지막에 또 들어왔던 최은실 선수가 또 하나 해줬고요.
네.